요즘에 그 삼시세끼를 보니까 굴소스를 한 숟갈을 넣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가 굴소스를 넣어봤는데 감칠맛이 그게 뭐랄까 확 살아.
아.
야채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laughs>
와, 와구, 와구.
치킨 너겟도 괜찮아.
음, 음,
음. 굳이 튀기지 않아도 너겟으로 해도 내 동생도 괜찮다고 맛있다고.
음. 그러네.
음. 얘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하게 튀겼더니
바삭바삭하다.
괜찮아.
고추 올려 먹으니까, 오, 너무 맛있어.
어, 더 맛있지. 음.
고추가 안 매워서,
이거 파란 고추 매워. 파란 고추 내가 청양고추를 넣었거든?
음, 괜찮더라고.
괜찮아? 응.
음, 진짜 소스 잘 만들었다.
응.
이거 소스 진짜 해보세요. 이거 양장피? 뭐야? 뭐라고 이거?
유린기.
유린기?
아니, 이게 보통은 간장, 식초, 설탕으로 1대1대1로 하는데 요즘에 그 삼시세끼를 보니까 굴소스를 한 숟갈을 넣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굴소스를 넣어봤는데 감칠맛이 그게 뭐랄까 확 살아.
아, 음, 킥이 있구나.
음. 내가 삼시세끼를 보면서 맛있어 보이는 거야. 요즘에 그 넷플릭스에 흑백 어 요리 예능이 대세잖아.
요리사.
재밌더라고.
음, 음.
맛있지?
여기는
소스가 진짜 맛있어.
레몬이 이렇게
음. 레몬도 킥이야.
너무 레몬의 그 향긋함이 확 너무 좋다.
음. 음. 레몬을 담가 놓은 것과 안 담가 놓은 거에 차이가 있다?
음,
레몬 우리 물 막 이렇게 해서 먹잖아.
음, 음, 음.
훨씬.
레몬즙을 쭉쭉 짜가지고 먹.
음. 맞아, 맞아. 레몬이, 레몬하고 굴소스가 완전 포인트인 것 같아. 훨씬 맛있어져.
음, 그러네.
그 두 가지가. 응, 응.
레몬이 와 너무 여기 안에서 되게 잘 어울려지는구나.
그치. 응, 응.
음, 잘 어울려.
입맛이 확 돋아줘.
음,
응.
레몬 하나가 이렇게 다르네.
음, 음, 음. 굴소스도 그렇더라.
그렇구나.
음. 나도 예전에 굴소스를 안 넣고 했었거든?
음, 음, 다르구나.
근데 넣으니까 낫더라. 레몬이랑 넣으니까 훨씬 나. 맛있더라고. 요리가 참 한 끗 차이야. 그게.
그래, 맞아.
음, 음.
아, 또 언니 덕에 맛있는 거를 유린기를 집에서 먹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간단해. 얘는 진짜 간단해.
음, 음, 음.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는데 손님 초대해서도 괜찮고, 음, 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뭐 치킨 너겟이든 이런 거든 너무 맛도 있고.
음. 요즘에 치킨 너겟이 되게 잘 나와.
음, 음,
다양하게 회사마다 좀 다른데 다양하게 잘 나와가지고 나는 지금 뭐 이런 용가리 <laughs> 모양으로 했는데 <laughs> 그런 모양 하지 말고 손님 오셨을 때는 예쁜 모양으로 해가지고 손님 진짜 오셨을 때 이거 해도 괜찮아.
음. 예쁘게?
소스 자체가 워낙 맛있어.
음, 그러게.
소스가 맛있어.
음,
내 동생 이거 내가 치킨 너겟으로 한다니까 별 기대를 안 하다가 막상 먹어보니까 맛있네.
음. 맛있어. 진짜 요리 같아요.
음, 음.
중국 집에서 먹는.
그래서 내가 그랬어.
소스가 맛있어.
이거 사서 먹어도 별다른 거 없다고 이 맛이라고.
음.
<laughs> 이 맛이야. 아니,
근데 중국집 가서 먹으려면 또 이게 고급 요리라서.
음. 그치, 비싸지.
그렇지.
음, 비싸지.
요리잖아.
음. 맛있다. 국물도 이렇게 맛있냐?
그만 좀 드세요. 국물 계속 찍어 먹고 있어.
네가 다 먹었잖아. 그래서 국물이라도 지금 먹고 있어.
안 돼?
<laughs> 아니, 그 얘기나 해봐. 거기 강연 듣고 온 얘기.
음. 아, 저번 주 수요일 날 저희 교육청에서 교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연수 하나를 해주셨는데, 무료지, 연수니까.
음. 그럼 무료로 본 거야? 음.
교육청에서 진행하는 연수였는데, 작가님을 한 분 모시고 그 작가님이 쓰신 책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어요. 어떤 작가님이었냐면, 차인표 작가님.
아니, 올케가 책을 또 받아왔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를 읽어봤는데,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음.
저자가 차인표 장편소설 이렇게 써 있는데,
멋지다.
나도 너무, 너무 괜찮게 읽었어.
음, 음.
근데 얘기 좀 해봐. 강연은 어땠는지.
그때 이제 처음에 이 연수를 모집을 할 때 차인표 작가님을 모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되게 좋았겠다.
왜냐면 그 전에 유퀴즈를 봤었기 때문에 차인표가 이런 글을 썼구나.
어, 어. 음, 음,
그것도 그때 처음 알게 됐거든요. 근데 이 책이 너무 궁금해졌었는데 마침 얼마 안 있다가 교육청에서 연수를 진행한다고 하셔서 이제 등록을 해놨는데 그 추첨하셨어요.
어, 음,
너무 많은 선생님들이 몰려가지고 추첨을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된 거예요.
음. 됐어? 오,
그래가지고 그날 가게 됐는데 정말 220명 정도? 220명, 30명 정도의 선생님이 그 강의실 꽉 자리가 없었어요.
아, 아, 그렇구나.
꽉 채워주셔.
아, 신청하면 되는 게 아니었어?
오, 추첨을 했어.
추첨해가지고 된 거야?
오, 역대급으로 연수 어, 그렇죠.
아, 음. 어, 인기가 많았겠다, 진짜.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차인표 작가님이 오셔가지고 책에 대한 내용들을 어떤 이제 계기로 이런 책을 쓰게 된 건지, 이 책이 어떻게 해서 세상에 나오게 됐는지, 또 이게 원래 이 제목이 아니었고, 그 전에는 잘가요 언덕이라는 제목으로 첫 발매가 됐다가 다시 이 제목으로 이렇게 된 그런 사연까지 이렇게 쭉 말씀해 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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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 음,
근데 너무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목소리가 너무 좋더라. 아니 목소리가 차인표 배우 이제 작가님을 오셨지만 이렇게 목소리가 좋았구나.
음, 음, 음,
다시 한번 알았어. 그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성경 읽어주는 그 드라마 바이블이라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예수님 역할 아마 하셨을 거예요.
어, 어, 음, 음.
예수님 역할이었는지 하나님 역할이었는지 성우 그것도 해주셨었거든.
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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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까 너무 목소리가 좋고 너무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이슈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마음에 품고 그 품은 것들을 이렇게 세상에 나오는 데까지 이렇게 그게 참 멋, 멋있다고 느꼈어.
실제로는 목소리가 더 좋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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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오래 걸렸더라고. 나도 이 책을 보면서. 음.
그거를 끝까지 잃지 않고 계속 그걸 품어서 결국에는 나오게 된 게.
근데 난 이 책을 보면서 지금이 빛이 날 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여기서 저자가 오랜 세월 이 글을 쓰면서 마음이 바뀌었다고 그런 내용이 있는데 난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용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
음, 음, 음,
용서가 결국 모두의 삶을 전진시킬 수 있다는 그 저자의 말이 난 너무 공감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맞다는 생각이 너무 들었고, 나도 예전에 정말 친한 언니처럼 지내던 사람한테 좀 크게 대인 적이 있어서 그 용서라는 게 참 쉬운 말은 아니잖아.
음, 음, 음,
근데 결국은 나를 위해서 용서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맞아, 맞아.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고 미워하면서 내 삶이 피폐해지고 내 삶이 주저앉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빠져나왔지. 정말 나를 위해서 내 삶을 전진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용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나도 뒤늦게 했지.
음, 음,
근데 처음에는 너무 나도 쉽진 않았어.
음,
용서라는 단어는 쉽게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 이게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 단어인데, 그냥 그게 깨달아지더라고. 나를 위해서 용서해야 된다는 생각이 요즘은 많이 하지.
음, 음. 사실 그 책의 메인 주제도 그거였어요.
음, 맞아.
용서. 그리고 그 강연의 주제도 그거였는데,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것인가.
음, 맞아. 맞아.
이 부분을 가지고, 이 화두를 가지고 많은 생각을 이제 교사들이 하고 그런 질문도 주고받고 했는데, 결국에는 용서라는 게 어떤 대상을 용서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그 응어리를 내 스스로가 이렇게 풀어가는 나를 위한 그 치유.
어, 하게 돼. 어, 음, 음, 맞아. 맞아. 아, 강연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었어?
그 내용이 있었어요. 나를 치유하기 위한 그 용서라는 단어가 사용됐던 것 같아.
오, 어, 내가 제대로 짚었네.
음,
나도 그런 생각을 이 책을 보면서 정말 많이 했거든. 진짜 나를 위해서 용서를 하는 거야. 그 사람을 위해서 용서하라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한참을 했어.
음, 음,
이 책을 보고.
음,
그리고 책을 읽으면 정말 이 저자의 그런 선한 마음들이 책의 곳곳에서 막 느껴져서 나도 참 좋더라고, 마음이.
맞아. 음,
근데 좀 그 표현이 너무 맞는 것 같아. 아까 네가 말한 용서, 어, 용서를 빌지 않는 사람에게 어떻게 용서를 할 수 있나라는, 이 말이 참, 내 머릿속을 한참 나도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음. 용서를. 음, 음. 그때도 그 고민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답은 없지.
음, 음, 맞아.
이게 위안부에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고 하니까 결국 지금 남아 계신 위안부 할머니들이 거의 이제 몇 없으시고 근데 그들에게 용서를 우리가 강요할 수 없고 할 수 없지만 그 용서가 그 사람이 용서를 할 대상이 구하지 않더라도 결국에는 내 마음의 치유, 나를 위한 그런 거 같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돌아가셨어. 그럼. 음, 맞아. 음,
음, 음, 음.
아, 강연의 핵심도 그랬구나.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게.
음,
나는 지금 이 얘기는 우리 올케가 안 해가지고 강연 내용을 저한테 얘기를 안 해줬었어요.
음,
그래서 되게 그냥 되게 좋았나 보다 했는데 그런 내용이었구나.
음, 음.
내 생각과 비슷하네. <laughs> 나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읽었거든.
음, 음,
용서에 대해서 이 책이 참 용서라는 단어를 좀 많이 묵상하게 생각하게 되는 책이다.
음, 음, 음.
난 좋았어. 이 책. 이게 선물 받은 거야? 다 한 권씩?
거기 교육청에서 한 권씩 선물을 해주셨어요.
어.
이 연수를 신청하신 분들한테.
오, 그렇구나. 음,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제목도 되게 괜찮다.
음.
그치?
청소년 문학이라서 진짜로 빠르게 읽히고 너무 따뜻하게 막 스르륵 읽히는 책이라서 음, 음,
음, 음, 음. 맞아. 어, 맞아. 어렵지 않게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아이들한테 또, 음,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해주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정말 선한 마음들이 이렇게 곳곳에 <laughs> 책에 있더라고.
음.
그게 막 느껴지더라고. 읽는 내내.
고마웠습니다. 차인표 작가님. <laughs>